우리가 오늘 장성에 있는 축령산에 왔지요.
네.
그 작년 충령, 아, 미안, 미안.
산사랑 TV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아이, 왜 그 말이 버덕거렸지?
다시요. 우리는 오늘 오늘은 우리가 오늘
우리가 오늘 왔지요?
오늘은 전라
미안, 쏘리.
한 사람만 안 써도 되지 않나?
아니, 그도 쏘리지.
오늘은 우리가 전라남도 장성에 있는 편백
<laughs>
갈수록 더 못해.
맞아. 장성 평백 치유의 숲. 바로 있다고? 아, 여기서 주차장이 쭉 들어가네요. 주차장인데 쭉 들어가면
이게 주차장이네.
여기 주차장 있네. 축령산 주차장입니다. 주차하시면 되더라고요. 장성 평백 치유의 숲 가는 길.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축령산 치유 숲길 안내도 한번 볼게요.
네.
네. 우리가 지금 추암 주차장으로 해서 여기 산림치유센터로 해서 축령산 정상까지 갔다가 또 숲길도 좀 한번 구경해 볼게요.
네. 여기가 여기 치유 숲길이 7군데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둘레길이 4구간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4구간까지 1구간, 2구간, 3구간, 4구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게 있어요.
네. 네, 우리 올라가면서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뭐지? 아, 이제 철쭉이 이렇게 피나 보다. 이렇게 지금 치유의 숲길 쪽으로 걸어갑니다. 이제 편백나무 숲이 보이기 시작한다.
움직이니까 가능하겠죠?
네, 주차 못하면 그 밑에다 주차해야 되는데, 여기 우리 걸어 올라오는데 차들이 막 올라가서
예. 맞아. 다시 걸어 내려가서 차 갖고 왔어요.
우리도 갖고 와봤어요. 그랬더니 네,
입구에 조그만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장성 평백 치유의 숲 그 근처에다가 주차했어요. 여기서부터 산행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네. 숨을 많이 쉬어요.
그러니까 7시인데 어쩜 이렇게 맑으냐?
7시예요?
네. 초입에는 이렇게 임도길로 쭉 걸어가고 있어요. 아, 이게 너무 예쁘다. 화면이. 산림치유센터. 산림치유센터 쪽으로 0.4를 더 가야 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전라남도 장성에 있는 축령산에 왔어요.
우리가 오늘 장성에 있는 축령산에 왔지요.
네.
축령산은요, 노령지맥 위에 솟아 있으며 옛 이름은 칠형산, 문수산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아,
편백나무와 삼나무 숲이 잘 조림되어 있어 산림욕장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그렇죠.
예, 그 추암 주차장에서 최단 코스로 오늘은 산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오늘도 편백나무 숲도 보여드리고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티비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여기 장성의 편백나무 숲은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죠? 네.
1시부터 3시까지가 활발하다고 해요.
네. 아, 1시에서 3시 사이가 산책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죠?
네.
올라가는 길이 그림 같아요.
그림 같아요, 그림.
네, 그림 같아요.
근데
여기가 산행 시작하는 거예요. 치유의 숲이란, 치유의 숲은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한 산림치유지도사가 다양한 산림치유 인자를 활용하여 인체의 면역력과 건강을 증진하는 사람 치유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그 효과를 평가할 수 있는 숲으로만 한다. 아, 그렇구나. 여기가 축령산 정상 가는 길이 0.6 남았어요. 건강숲길 쪽으로 가는 거네요. 날씨가 금방 더워지네요.
길 너무 이쁘죠, 여기도? 예. 여기가 건강숲길이라 오늘 우리가 이 산행을 하고 나면 아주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예.
우리가 좋아하는 완전 연두연두네. <laughs>
새소리. 씨나물도 있어요.
아, 그래? 600m 올라가는 게 계속 이렇게 오르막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도 너무 좋아요. 아주 그 몸에 이렇게 와닿는 게 너무 상쾌하지 않아? 아.
우리 축령산 자연휴양림 건강숲길을 걷고 있어요. 상쾌하지요? 수고하셨어요. 거의 다 오지 않았을까요? <laughs>
오늘은 천천히 산행하고 있어요.
우리 조심해서. 여기가 정상인가요?
네, 여기가 정상이에요.
너무 좋아요.
<laughs> 좋죠? 정상석 보이죠?
여기에 무슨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장성에 있는 축령산에 도착했어요. 621m이네요. 정말 최단 코스예요. 축령산 정상에서 여기 경치가 보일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그래도 보여드려 볼까요? 아, 보인다. 여봐. 와, 멋있다. 그쵸? 와. 저희 축령산 인증해요.
우리 인증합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저기 정상석이 멋있지 않냐?
좋아요. 네. 우리 정자 위에 올라가서 경치도 좀 보고 뭐 좀 조금 먹을까요?
경치도 좀 볼까요? 네. 아, 그럴까요? <laughs> 와. 아.
와우. 이거야 바로 이거.
그러니까 장성 축령산 전망대에서 보는 경치입니다.
산이 왜 이렇게 많아?
와.
저쪽에 다 편백나무인가 봐요. 이 대나무 좀 열어놨네. 좀 찾아봐. 손이 아프나?
축령산 정상 인증 잘 했고요. 또 잠깐 쉬고 금곡영화마을 쪽으로 일단 내려가다가 저희가 또 다시 이정표가 나오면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면 주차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내려가는 길도 길이 좋아요.
좋아요, 여기. 네.
내려가는데 이렇게 중간중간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좋네요. 그쵸? 어머나 예쁘다.
버섯 모양 같아요.
쉼터가 어쩜 이렇게 예쁘게 돼 있을까?
네.
아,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네.
중앙임도 우물티. 일로 내려가나 보다.
네, 임도로 내려가면 거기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아까 그 추암마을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1km 내려왔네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우물터는 0.59.
우물터가 0.5, 0.5이고요.
네. 이렇게 쉬는 공간이 너무 잘 돼 있다.
응. 응.
그러니까 쉬어가라고, 그치? 그 편백나무 치유 숲길이니까.
응. 응.
어머, 여기 너무 예쁘다.
어우. 참 나무 예쁘다. 콩나무 예쁘다. 단풍들이 가을도 예쁘겠어요. 이거예요.
이게요? 그쵸?
예, 편백나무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곱게 자라나 봐요.
그쵸?
반듯하게.
피톤치드 마음껏 몸에, 네.
마시고.
편백나무 나무 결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 나무를 따라가 볼게요. 와, 와.
여기 좀 누워있다 갈까요?
여기 출입 금지예요.
아, 그래요?
네. 숲이 회복 중이래요. 당신의 숲.
숲이 회복 중입니다. 당신의 통행이 숲의 행복을 방해합니다. 여기 내려가기 아쉬우니까 여기 조금 쉬었다 가요. 우리 어느 쪽으로 간다고 돼 있어요?
2.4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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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 까꿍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어쩜 이렇게 징그러운 뱀을 이렇게 얘 말도 예쁘게 해놨을까.
응.
저희 지금 조심히 잘 내려왔고요. 이제 추암마을 쪽 산림치유센터 쪽으로 갑니다. 산림치유센터에다 주차했으니까 0.8만 가면 다 끝나는 거예요.
네.
길이 너무 좋아요.
네.
정말 마음껏 쉬었어요.
와우. 음이온 치유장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잠깐 또 거기도 가볼까요?
대장님, 우리가 산행을 하면서 항상 급하게 그냥 빨리빨리 하고 여유 있게 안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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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늘은 여유가 있어서 참 좋아요.
네. 그쵸? 마음껏 지금.
네, 숲길 산책도 하고.
축령산은 그런 산인 것 같죠?
맞아요.
아, 여기도 맨발 숲길 있네. 아, 너무 이정표가 너무 잘 돼 있어. 밑에 보이지? 저 길로 해갖고, 아, 근데 다 막아놨다.
데크길 막아놨어요. 이 편백나무에는 그 피톤치드라는 천연 항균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살균 작용이 뛰어나고 내수성이 강해서 이 몸에 닿으면 고유의 향이 진하게 퍼져 잡냄새도 없애주고 때문에 최근 그 도마나 도마 같은 재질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해.
네. 맞아요. 아, 그래.
도마 파는 데 많이 있더라고.
그래. 그리고 원래 편백나무 베개가 또 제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이 길로 올라갔죠?
잖아. 아니.
이 길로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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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이 길이다.
이 길로 올라가니까 우리가 한 바퀴 삥 돈 거예요.
아, 예.
이제 주차장 쪽으로 갑니다.
맞아, 이렇게 갔다. 오늘 축령산 산행 잘했지요?
네, 오늘 너무 좋았죠?
너무 여유 있게 했고, 산책도 많이 했고.
진짜로 좋았죠? 네, 네, 네.
예.
쉬는 것도 또 많이 쉬고, 오늘 즐거운 축령산 산행 수고했어요.
네. 네.
네, 오늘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네, 네.
저도요. 예.
우리 다음에 또 멋진 산으로 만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정상까지 왔는데 뭐 맛있는 거 먹고 갈까요?
맛있는 거
한번 가볼까요?
찾아볼까요?
네.
네.
여긴 뭐가 맛있을까?
그러게.
한번 가보자고요.